절 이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삼 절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리라. 이제 내년 오늘 며칠이요? 십이월 삼십일, 내일은 삼십일일, 모레는 일월 일일. 내년도는 일월 일일서부터 기도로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여기 뭐라고 돼 있어? 신년 축복 감사예배, 신년 축복 감사예배 일월 일일이요? 몇 시? 열한 시. 그러나 실제 우리는 아홉 시, 열한 시, 한 시, 아홉 시는 다 모여도 괜찮아. 조사 나오지도 않아. 열한 시만 딱 나오면 열한 시는 이십 명, 한 시, 아홉 시, 세 번 기도해서 일월 일일 새해는 하나님의 큰 능력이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따라붙다. 무엇을 하든지 형통할지라. 내년도 신년도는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큰 역사 축복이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예배 끝나고죠 만날 거예요. 장로님들 만났는데 그 장로님들이 그러더라고. 나보고, 목사님 자꾸 백억, 이백억, 삼백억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삼백억을 주셔야 기도원에 십자가 건축 짓지 않습니까? 병원도 짓고 memorial center도 하고 많이 하고. 그러니까 목사님 자꾸 백억, 이백억, 삼백억 하지 마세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천억을 주시고 일조 주시고, 아, 빌딩 주신대. 빌딩도 주신대. 그래서 내가 아, 우리 앞에 하이마트 그거 들어가야 되는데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마음이 딱 들면 여도 장로들이 부자들이 많더라고.
좌파파, 중도파. 그러니까 조 목사님 파는 전부 다 우파야. 그죠? 이영 목사는 전부 좌파야. 그 맨날 돈만 빼는 도둑놈들이야. 중도파는 눈치만 봐. 그래서 여의도 살리고 우리는 송파 살리고, 나 여의도는 설교는 내가 해드리겠다. 설교는 하겠다. 근데 나는 송파에 크게 교회 질 거니까 그런 줄 아셔. 그러더니 나보고요. 그러면 사무실 하나 차립시다 그러더라고요. 사무실 하나 차려놓고 회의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 나타나니까. 그래서 사무실 하나 차리면 어디다 차릴까? 그래서 하이마트 옆에다 하나 차릴까? 차리, 차려놓고. 아, 장로들이. 그 장로가 천오백 명이잖아. 여의도교회 장로들이 천오백 명이라니까. 거기서 몇 명만 우리한테 올까? 응? 하나님의 역사 나타나서 오기 시작하면 우리는 기도하니까. 기도해서 아침에 기도, 점심에 기도, 저녁 때 기도, 뭘 하든지 하나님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신 여러분 형통 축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일이 잘 되는 게 형통이에요. 여러분 지금 직장 사업장 뭐 하는 사람 감사하세요. 안 하는 사람의 기도가 형통하겠지만 뭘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일이 잘 되게 하시고 재산이 많게 하시고 명예를 주시고 지혜 주시고, 다시 말해서 형통은 뭐냐? 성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도에는 제가 성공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어? <laughs> 졸려가지고 우리 병이. 야, 우리 강남교회 성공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어, 조는 게 없었어. 어, 조는 게 없었어. 완전히 좀. 응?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기적이 나타납니다. 어, 기도하네요. 자동차가 열다섯 개 와가지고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그래서 우리 지금 기도원에 기도를 삼백 개를 완전히 수리해가지고 깨끗이 청소했어요. 예배는 못 받는다 그래도 기도는 한 시간씩은 기도다 기도 기도 삼백 명, 육백 명, 천 명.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그래도 불구하고 열심히 기도. 이달 말까지 식당이 전부 다 수리해서 책상이 싹 들어가. 방 싹 수리하고 화장 수리 싹 해서 이제 앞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많아지고. 요즘 젊은이들, 대학생들 희망을 가져야 되는데 요즘 대학생들 희망이 없어. 취직해야 되는데 취직이 안 돼. 낙심해. 그러니까 앞으로 대학생들이 청평 기도원에 많이 올까요? 안 올까요? 많이 와요. 젊은이들이 기도하러 많이 와. 친구들끼리, 부모, 형제들, 직장인들, 사업이 안 돼요. 사업, 업무가 안 돼요.
신문을 읽어봐야 걱정밖에, 걱정투성이. 신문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봐요. 말씀으로. 오늘 말씀 보세요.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했다. 가르치는 게 아니라 명령했다. 아버지가 아들한테 명령, 엄마가 딸한테 명령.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걱정이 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앞으로 담대히 싸워서 승리하라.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요. 신문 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말씀해 주는 거. 내년 한 해, 일 년 동안에 힘쓴 대장부가 되게 하시고. 독일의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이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은 형통이다. 하나님의 축복은 번성이다. 하나님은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다. 하나님의 축복 선물, 하나님의 도움 받아요. 내 인생 나 혼자 산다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능력 주시고 힘을 주시고 권능을 주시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잘 믿어야 돼. 말씀대로 살아야 돼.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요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들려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 축복이요. 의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그 말씀대로 살아요. 이게 성경 말씀 보면 다윗은 어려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목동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열다섯 살에 사무엘 선지자가 왕의 기름을 부었어요. 어릴 때, 벌써 어릴 때서부터 하나님이 왕의 기름을 부어. 이십 살에는 골리앗 장군을 싸워서 이겼어요. 삼십 세는 유다 왕이 됐어요. 삼십칠 세는 통일왕국의 왕이 됐어요. 그 다음서부터 사십, 오십, 칠십, 칠십까지. 사실 그 당시 칠십이면 요새 백 세나 마찬가지지. 에? 오래 살아요. 장수해요. 백 세까지. 모세는 백이십. 모세가 좋아요? 아브라함이 좋아요?
에? 요셉? 요셉 몇 살까지 살았어? 요셉? 아, 요셉은 백십 살까지? 백십 살까지 살겠다고? 오. 그러면 뭐 모세만큼 못 살았네. 아브람처럼. 아브람 몇 살? 백칠십오 세. 백 세까지 나라가 잘 되고 자식이 잘 되고 다 잘 되네. 저도 그랬어요. 아, 우리 앞으로 백 세까지 좋은 일 합시다. 그랬더니, 아, 그러면요, 앞으로 크게 될 거예요. 앞으로 이제 팔십까지, 구십까지, 백 세까지 우리 광양교회 최고 될 거예요. 하나님이 최고 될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 우리 이제 기도원에다가 병원, 백세 병원, 백세 memorial center, 거기가 백만 평. 아니, 통일교회 본부가 백만 평이잖아. 우린 지금 십만 평이지만 앞으로도 백만 평. 대한민국 최고로 기도하는 기적의 기도원 될 걸로 믿습니다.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했다고. 하나님 말씀은 명령이에요. 아이고, 들어도 그만 안 들어도 그만 상관없다 그러지 마시고 담대히 하나님 말씀은 아들한테 명령하고 딸한테 명령하고 여러분 가정 주변 사람에게 전도할 때도 명령해서 하나님의 큰 역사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기적이 나타납니다. 능력이 나타나서 보통 사람이 하지 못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집니다. 그 다윗은 블레셋 사람하고 싸워 이기고 골리앗 장군도 때려부시는 사람이에요. 어려서부터 시작해서 알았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잠언서 이십팔 장 일 절에 솔로몬 왕, 다윗 아들 솔로몬, 아버지가 믿음 좋으면 아들도 좋은 거예요. 부모 신앙이 자식들한테 내려가는 거예요. 잠언서 이십팔 장 일 절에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가지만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싸움하기 싸움 물리치. 악한 마귀 물러갈지어다. 공산당 물러갈지어다. 가난 저주 물러갈지어다. 중국처럼 되지 말고, 중국은요 모든 통계 거짓말. 통계가 열 배야. 한 명 죽었다면 열 명이고 열 명 죽었다면 백 명. 중국은 전부 거짓말인데 열 배. 전 세계에서 중국처럼 열 배로 거짓말하는 나라가 없대요. 중국이 제일 많이 거짓말. 우리는 정직한 나라. 예, 중국 갔다 온 사람, 중국 친한 사람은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
입만 벌리는 거짓말하는 대통령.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는 대통령. 이 자꾸 거짓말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못 받아. 정직하고 정의로워. 대장부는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사람. 끝까지 죽으면 죽으리다. 싸워 죽어도 또 살아나요. 부활해요. 이 세상에 살면서 낙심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담대하게 싸워 승리하게 하시고 가정생활 직장생활 하는 것마다 다 잘되게 하시고 여러분 직장사업도 잘 돼서 미국의 버팔로 대학에서 긍정적으로 살고 노력하면 행복해진다, 성공한다, 승리한다. 뭐 오늘, 올해는 여러분이 어떻게 된지 모르지만 솔직하게 올해 나는 행복했습니다 한 사람 흔들어봐. 잘했어요. 성공했습니다 한 사람 흔들어봐. 헌금 많이 냈습니다 한 사람 흔들어봐. 백만 원씩 냈습니다 한 사람 흔들어봐. 올해는 놀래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에? 내년에는 아니 우리도 이사 가야지. 아, 맨날 삼 층에서 아까도 기다려가지고 내 기다리다 엘리베이터 탔는데 아우 삼 층이 참 구분하기 힘들어. 아주 우린 하이마트 그 전체 가서 전체 다 빌려가지고 막 지하가 전부 주차장. 어? 한 이천 명, 삼천 명 놀라운 역사. 어? 삼십억에 삼천만 원 거기 들어가가지고 매일, 매일 저녁마다 저녁 기도해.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세 시간씩 기도하자, 기도하자. 매일마다 우리 기도원 강사들이 돌아가면서 와서 설교해. 설교해. 어, 그러니까 기도원 강사들이 이제 청평 갈 사람 청평 가지만 청평 못 가는 사람 우리 송파 와서 매일마다 일곱 시부터 열 시, 이걸 매일마다 기도하는 거야. 기도운동. 송파에서 기도운동이 있는 거야. 강사들 다 돌아가면서 따라다 기도로 승리합시다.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마. 아침에도 기도하고 점심때도 기도하고 저녁때도 기도하고 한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가정도 잘되고 직장 잘되고 사업이 잘되고 여러분이 감사헌금 많아지고 건축금도 많아지고 하나님의 역사 나타나게 하시고 부르짖는 기도와 응답받아서 충성봉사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써 대장부가 되라. 헌금할 때도요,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십억, 백억 하나님 점점 많아지게 하시고, 전도 열 명, 백 명 전도하게 하시고, 누구한테 무슨 말을 해도 담대하게 했어요. 할 수 있습니다. 따라부터 할 수 있습니다. 잘 됩니다. 성공합니다. 기적이 있습니다. 이제 십이월 달 올해 내일 지나면 일월 일일서부터 시작서부터는 크게 외치. 하나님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능력 주시고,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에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대로 기록된 대로 지켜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이든지 하는 대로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말씀대로 지켜서 행하면 말씀이 책임져. 하나님 말씀이 책임져. 하나님 말씀이 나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 교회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 기도원을 책임져 주시고, 여러분이 무슨 사업을 하든지 간에 그 사업 가게가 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저께도 제가 장로님들하고 식사를 했어. 식사하자 그래서 오래간만에. 그래서 우코엘 호텔에 일식 가서 식사를 했어. 식사하면 다 문 닫잖아. 거기 막. 거기 보니까 커피숍도 문 열고, 이태리안 레스토랑 열고, 식당마다 다 열었어. 야, 어저께는요, 호텔이 문 싹 다 열었어. 근데 딱 조건 하나가 마스크만 쓰고 <laughs> 들어가면 돼. 마스크만 쓰고, 쓰고 들어가. 그전에는 안 되는데 정부에서도 지금 이러다가는 국민들한테 감당 못하니까 다 전부 식당마다 문 열고 마스크만 쓰고 들어가면 돼. 야, 이 호텔에는 아닌 자리마다 가득 가득하지 않아. 근데 이 어저께 역삼동에 강남 순복음교회 그 근처에 갔어요. 모임이 있었길래. 야, 거기 식당에는 한 책상 비고 한 책상 비고 한 책상. 호텔에는 책상 책상마다 깍깍 차는데 한 책상 비고 한 책상 비고. 그러니까 정부도 부자들한테는 다 하고 가난한 사람한테는 그러는 것 같아. 이 정부에서 이젠 더 이상 그랬다 국민들 원망 들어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제는 호텔도 다 막 일식, 중국식, 이탈리안 다 오픈해가지고 이것만 갖고 가면 괜찮아. 우리 대한민국도 이제는, 이제는 꼼짝 못해. 대통령이 뭐 국민들이 가만히 나 이제는 막, 에? 청와대 바로 되고 장관 바로 되고 국회의원 바로 나라 바로 세우자 이러고 나오니까 이제 교회도 교회도 지금 야단하지. 지에 많은 건 아홉 시부터 각죠. 이젠 교회도 이래라 저래라 못해. 목사들만 싹 해가지고 지네들 얘기했지만 교회도 이제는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부흥하는 거 이거 어떻게 못해요. 그러다 욕 잔뜩 먹지. 예? 이제는 물러가라. 악한 마귀 물러가라. 율법을 지키고 기도하고 전도 충성하고 하나님 말씀만 들어라. 하나님 말씀 듣고 지키면 너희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라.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가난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 축복을 역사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죄짓지 말고 감사 찬송 영광 돌리고 따라붙다 성경 성경 말씀대로 지키자. 구약 말씀은 구약 말씀대로 축복이고 신약 말씀은 신약 말씀대로 지키고 말씀을 보고 그대로 믿으면 하나님께 역사하셔서 행복하게 하시고 성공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축복 주시고 차고 넘치게 채워주십니다. 백 배, 천 배, 만 배 하나님은 그 사람 믿음에 따라서 역사하시고 우리는 그냥 맨날 백 배, 백 배, 지금 이제는 백 배에서 넘어 이제는 천 배, 만 배, 십만 배, 백만 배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고 무엇을 하든지 너희가 형통하리라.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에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성공하리라, 번창하리라, 창대하리라, 잘되리라. 안 됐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잘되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부르짖는 사람, 하나님께 외치는 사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기도를 응답하셔서 따랐다. 기도가 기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건강 원하는 사람 건강하고, 부자 되기 원하는 사람 부자 되고, 성공한 사람 성공하고, 행복한 사람 행복하고, 뭐든지 하나님께서 그 사람 믿음을 통해 역사하시고. 마지막 간증이요. 제 설교가 짧아서 좋죠? 그전에는 구십 분 설교했어요.
복음교회. 그 다음에 육십 분 설교, 삼십 분 설교. 요새 제 설교가 이십 분 설교. 왜? 유튜브 나가요. 유튜브 딱 나가서 김성광 목사 지금 설교가 쫙 나와요. 이제는 유튜브 나가면 사람들이 이제 설교 들어봐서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다른 설교 들어봐야 희망도 용기도 없어. 제 설교만 들으면 막 용기가 생기고 기적이 나타나고 축복받는 한국교회가 부흥한 역사 나타날 걸로 믿습니다. 박태창 씨. 박태창 씨는 직장에 다니면서 열심히 일하니까 주인이 그랬대요. 그 이 주인 좀 자네가 맡아서 운영하라. 그래서 그 직장 가게를 잘 운영하고 열심히 운영하니까 아, 가게가 잘 되고 돈도 잘 되더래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축복 주시고 열심히 일하니까 잘 됩니다. 그래서 그 가게가 잘 된 그 돈 이 돈 모아가지고 자기가 회사 하나를 차렸대. 회사 차렸는데 아, 회사가 잘 될 줄 알았더니 이 회사가 점점 점점 아들이 부도 맞게 생겼어. 부도. 부도 맞게 생겼어. 그런데 다 합시다. 부도도 축복이에요. 부도 나와서 잘 된 사람이 있어. 왜? 기도를 더 하니까. 평생 기도 안 하다 부도 나니까 기도를 더. 부도 맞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축복 나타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기적이 나타나게 하소서. 회사 다 부도 맞으니까 기도원에 가서 일주일 동안 금식기도해. 금식기도. 일주일 동안 금식기도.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아부 사업 크게 번창해서 교회 세우고 전도하고 충성하게 하소서. 기도를 막 일주일 동안 금식기도 하니까 부도나니까 채권자가 찾아와서 빚 갚을래 안 갚을래 어떨래 그러더래. 아, 하나님 기도해서 믿음이 담대히 생기니까 아, 빚 갚는 거 빚 걱정하지 마세요. 다 갚을 테니까 나한테 시간 여유주세요. 시간. 시간만 주면 내가 다 잘하겠습니다. 일주일 금식 나오고 나서 빚쟁이가 찾아오니까 빚쟁이한테 또 큰 소리를 빵 치고 걱정하지 마. 그래요? 그럼 좀 기다릴까요? 얼마나 기다릴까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하여튼 내가 빨리 다 갚을 테니까 이자까지 다 갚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채권자하고 담판을 하는데 채권자가 사정하는 거예요. 제발 좀 갚아주세요. 오래 가지 않도록 갚아주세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일 년 안에 싹 다 갚겠습니다. 이자도 주겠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기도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회사 그 제품이 잘 팔려가지고 여기 보니까 오십억, 백억, 이백억, 이백억 매출을 비싸게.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 나 도와주고 기적을 베풀어서 빚 다 갚게 하시고 이젠 벌게 하시고 백억, 이백억, 이백억까지 매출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나도 좋은 일 하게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선교하시고 교회도 세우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일주일 동안 금식기도 하니까 더 잘 됐다. 부도나서 더 잘 됐다. 안 되니까 더 잘 됐다. 이제는 하나님 나를 통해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입니까? 절대로 낙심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니까 기도 안 할 때보다도 기도하니까 더 큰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걸로 믿습니다. 다 같이 손들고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